어색하네요.
네, 아, 또 오늘 그 생방이 처음이라고, 예, 그래가지고 되게 제가 처음, 어, 참참님
네. 어.
자 빠르게 유구장창으로 사행시.
감사합니다.
유.
아, 왜 여기? 예?
유.
아, 유구장창에 제가 왔어요.
오, 구.
구.
구라 아니고요?
오! 좋아, 좋아요.
장.
장!
장난도 아니고요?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어려운데 마지막?
어,
창!
창.
창말이랑 깨.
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와, 장인, 장인, 장인. 야.
와. 야,
아, 여기
저희 저희
이거 진짜.
와서까지.
기수 삼행시 특채.
그게, 아, 삼행시 특제야?
특채, 특채.
네.
장난 아니구나.
예.
아.
이제 저 여자를 해주면 돼.
아, 더빙을 하는 거예요?
어, 연기하면 돼, 막.
띠용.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어울린다.
띠용.
着が遅れたようだね。
도착이 늦었군.
私はキリこの寮に住んでいるものだ。
나는 키리조 미츠루. 이 기숙사에 살고 있어. 아, 민망해요. 이거 뭐야?
誰ですか？
<laughs> 뭐야?
이건 누나 그냥 누나로 하면 돼. 저 차 빼고 올게.
아, 그래.
転入生だ。
전학생이야.
ここへの入寮が急 に決まっ
급하게 기숙사에 입주하게 돼서.
어우, 좋다.
いずれ男子寮への割り 当てが正式にされるだろ
나중에 남자 기숙사에 정식으로 방배정을 받게 될 거야.
어우.
아, 부끄러워요, 근데.
う。いいんですか？
그래도 괜찮아요?
어우, 좋다.
아, 너무 부끄러운데 이거 뭐야? 글쎄, 이쪽은 타케바 유카리.
ゆかり。
올 봄부터 이 학년이니까 너랑 같네.
にねん生だから君と 同じだね。
타케바라고 해. <laughs> 선택지들이 다 재밌네요, 이거.
어, 웬 총을,
なんていうか、趣味っていうか、あ、いや、 趣味なわけないな。
아, 이건 뭐랄까, 취미랄까. 아, 아니, 취미가 아니고, 그러니까.
えっと。そうだから な。
세상이 워낙 어수선하니까 호신용으로 가지고 있달까.
護身用といったところさ。もちろん、
총을요?
<laughs> 물론 빵야빵야가 나가는 건 아니야.
弾が出るわけじゃない。
그렇구나. 가요?
ここが月光館学園の高等部。
여기가 월관광 학원 고등부야.
よろ しくね。
발음이 어려워. <laughs> 월관강,
월관광.
월광, 월광관.
월광, 월광관,
월관광.
와, 어렵다.
월관광.
관광이야, 광관이야.
월광, 월관,
월관광.
월광관.
월광관 고등학원부.
월광관.
こからは一人で。
야, 전학생! 뭐야, 그렇게 깜짝 놀란 표정 할 거 없잖아.
뭐야, 이 아저씨 뭐야?
난 이오리 준페이. 준페이라고 불러줘. 술 이름 같지만 사실 나도 중학교 이 학년 때 여기 전학 왔거든. 턱 보면 중학교 같지 않지?
뭐? 너 지금 대학교 이 학년 같은데.
<laughs>
아, 유카리구나.
자기 안녕? 뭐 하고 있어?
야, 언제부터 자기야? 너 뭐하고 있지?
아, 너 보고 있었지.
젠장.
전화 가서 피곤하지? 일찍 자는 게 좋을걸?
잘 거야, 안 그래도. 안녕.
안 돼! <laughs> 너도 후니스테에 가입할래?
아, 쿨, 쿨. 쿨시크. <laughs>
<laughs> 갖고 싶다. <laughs>
뭐, 이게 아까 그 사나다예요?
상의를 어깨에 걸친 소년이래.
선배님 멋있게 한번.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잠깐 다녀오겠어.
ん？
끼우? <laughs> 기사에선 스트레스성이라고 치부해버리고 있지만
記事ではストレス性ということで片付けられてる。
그럴 리가 없잖아. 분명 놈들의 짓이야.
너무 섹시하셔, 선배님. 진짜 너무 좋다.
相変わらずだな。
여전하군.
一人で大丈夫。
혼자서 괜찮겠어?
이것도 섹시한데?
数日は理事長がいらっしゃるが。
<laughs> 동기 칭찬을 못하겠어.
당황해서. 아니야, 동기라서 그래.
음.
어, 야가미, 야가미 이오리 아니에요?
이오리, 어, 이오리가?
야가미 맞아?
아, 이오리, 이오리.
어, 그 약간 뭐
아, 아, 이오리.
어,
이러는 애.
그치.
아, 이오리 이게, 어, 굉장히 센 애가 우리 반에 있었네.
이러고 다리에 저 끈 달고 있는 애.
아, 얘였어?
얘가 이오리 준페이였어요?
아, 아 온도차.
어. <laughs>
<laughs> 아, 그건 그래.
음, 편안히 자고 있군.
平然と眠 ったままか。人間 は棺のような姿に象徴化して、この時間がある ことさえ。
보통 인간은 광 같은 모습으로 상징화해서 이 시간이 있다는 사실조차 느끼지 못해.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저, 저도 사실 이해가 안 돼서.
彼は
いるけ ど彼は今ちゃんと影時間を 体験してもうあと何日かはこうして 様子を見てみる。
잠자고 있긴 하지만 그는 지금 섀도우 타임을 체험하고 있네. 어쨌든 앞으로 며칠은 더 이런 식으로 상태를 살펴봐야겠어.
隠れてこんなこと してちょっと気が引けますけどね。
숨어서 이런 짓을 하는 게 어째 좀 내키지 않는데요.
니들도 씻고 자.
그러니까 일찍 자야 된다는 교훈을 주는 거죠.
아, 씻고 자라.
음.
아, 시간이 빨리 간다.
그 열두
벨벳룸에 잘 오셨습니다.
딱 붙지.
벨벳.
오, 선배님 진짜 잘 어울려요.
<laughs>
고맙다.
우와.
제 이름은 이로그. 처음 뵙겠습니다.
이 고를.
거짓말을 많이 해서 코가 많이 자랐어요. 자, 메뉴판을 보여드리죠. 아, 여기는 쌀국수가 메인인데 <laughs> 배가 고프신 분들만 올 수 있는 방입니다.
저 방금 채팅창 봤는데요. 팟타이 되나요?
<laughs> 그럼 또 뵙지요.
<laughs> 어, 기대돼. 이고르를 만날 날이.
<laughs>
자주 만났으면 좋겠다. <laughs> 너무 좋아.